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서밋 자세를 갖추자. 어제 주보 작업하고 어쩌고 하니까 이제 거의 6시 집에 가서 밥 먹고 올림픽을 보는데, 사실 야구가 우리가 붙어보기 전에는 미국, 일본하고 우리가 한참 수준이 낮은 줄 알았어요. 근데 WRC를 하면서 막 미국, 일본 우리가 막 꺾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가 야구 수준은 전체적으로는 좀 떨어질지 모르지만 최고의 선수들이 모이면 해볼 만한 거구나. 이제 어제 야구를 딱 보는데 전에 미국하고 다른 거예요. 확실히 이번에는 이 친구들이 뭔가 딱 큰 거 한 방만 노리는 것도 아니고 제대로 야구를 하더라고요. 보면서 좀 힘들겠다. 아니나 다를까 지고 있는데 축구한다 그래. 축구를 또 딱 봤어요. 멕시코. 이 친구들이 개인기도 좋고 잘하는 건 알아요. 그래도 잘할 것이다 했는데 딱 전반전 3대 0으로 지는 거 보면서 이거 5대 1 정도 가겠는데. 시작하자마자 멋지게 한 골 딱 넣는데 얼마나 기분이 좋던 집사람하고 막 하이파이브하고 좋아했는데 또 계속 보니까 밀려. 갖고 또 돌렸더니 농구를 하네. 한일전. 배구. 김연경. 이번에 하여간 우리 배구 선수들이 이를 악물었어요. 일본은 박살낸다. 엎치락 뒤치락 하더니 결국 이기더라고. 배구 때문에 기분이 좀 좋았어요. 우리가 딱 보면 어렵겠다. 괜찮다. 이런 걸 보잖아요. 또 어제 보니까 펜싱은 막 대역전극을 하더만요. 중요한 건 그 선수들의 자세예요. 아이고 뭐 뜨겁고 뭐 일본이고 뭐 이렇게 벌써 지고 들어가면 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서밋의 신앙은 승리예요. 승리. 완전 승리. 자, 그래서 우리 제가 이렇게 하자 그러면 해놓고 힘든데 최 목사님이 미션을 줬어요.
1인 1줄 채우기. <laughs> 이 선아한테 준 게 아니에요. 우리 개인한테 준 거예요. 한 명이 한 줄 채우기. 한 줄이 몇 명이라고요? 우리 한 줄 일곱 줄, 두 명씩 14명. 우리 한 명이 14명만 전도하면은 교회가 터져나가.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요? 빨리 교회 알아보고 <laughs> 이사해야 돼요. 일단은 기도 제목으로 잡았어요. 그럼 이제 뭐예요? 하나하나 늦더라도 실천해 나가면 돼요. 그래서 필리핀에 가면 바기오가 군대식으로 지명이 돼 있어요. 캠프 1, 캠프 2, 캠프 3. 왜 그러냐면 거기가 원래 그 군 기지가 있어가지고 지역 자체가 높은 데 있고. 저도 생각해 봤어요. 캠프 1 어디예요? 우리 베이스 캠프예요. 당연히 교회가 돼야죠. 캠프 2. 여러분 캠프 2는 어디예요? 그렇죠. 내 집 교회. 내가 사는 집, 내가 사는 미션 홈. 거기가 캠프 2가 돼야 돼요. 캠프 3는 예? 어떤 현장? 그렇죠. 직장, 학교, 내가 산업 현장. 여기서 복음운동 해야 돼요. 캠프 4. 저는 이걸 아동센터. 물론 전체 순천시, 그리고 이룸 사회적 협동조합. 예. 그래서 여기서 237 빛을 발하고 치유, 서밋, 응답받자. 이렇게 붙잡고, 그럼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전도 방법이 뭐라고요? 마가복음 1장 39절. 지역을 결정하고 계속 순회하시면서 제자들을 세웠어요. 바울의 전도 계획이 뭐라고요? 사도행전 17장 2절 관례대로 규례대로 그림을 가지고 복음운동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 아름다운 교회의 제자 그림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쉬운 거부터 생각을 해봤어요. 기도가 안 돼. 힘들어. 어려워. 죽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끝난 거 아니냐. 자, 1초 기도. 시작. 그렇지. 그리스도면 끝이에요. 그냥. 1초. 그리스도. 옆에서 누가 아이고 죽겠네. 그리스도. 돈이 없어. 그리스도. 아이고 죽을 병에 걸렸네. 그리스도. 그 1초만 하면 우리는 알지만 제자들은 잘 모르잖아요. 앞으로 새신자들. 그래서 이제 5초. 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1초, 2초, 3초, 4초, 5초. 15초만 해도 역사 일어나요. 10초는요. 오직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오직 하나님 나라. 흑암 결박. 오직 성령 역사. 증인의 삶. 10초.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역사. 또 오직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 오직 하나님 나라 갱신과 변화의 주역, 오직 성령 역사. 뭐요? 벌써 다 잊어먹었죠? 증인. 오직 그리스도 237 빛, 오직 하나님 나라 서밋 학교, 오직 성령 역사, 치유 사역원, 치유 시스템. 이 속에 많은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건 10초, 1분, 뭐 30초. 자, 30초 기도해야 돼. 자, 30초. 제일 좋은 기도. 무슨 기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30초면 돼요. 그러면은 최고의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거를 하루에 한 번 했다. 뭐예요? 정시기도예요. 아이고 나는 하루에 한 번 잘 안 돼요. 이틀에 한 번 해요. 이틀에 한 번 해도 정시기도. 일주일에 한 번 해도 정시기도. 근데 응답 받으려면 일단 그다음 1분. 그렇지. 3분 구원의 길. 5분. 네. 자, 우리 아름다운 교회 모든 성도가 이거 제대로 해버린다. 뭐 역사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나겠어요? 일어나죠. 그래서 일본하고 우리가 게임을 하거나 시합을 하면 그런 말이 있어요. 무슨 말? 일본하고는 뭐에도 지면 안 된다? 네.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된다. 일본한테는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돼. 그래가지고 뭐 그 TV 무슨 모임에서 일본 대표하고 우리나라 대표하고 가위바위보 했는데 우리나라가 이기더라고. 그것도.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돼. 사단과의 싸움에서는 하찮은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돼. 그게 우리 한국의 자존심이에요. 왜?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건들잖아. 그러면 가만히 당해주면 안 되지. 내가 자꾸 일본 사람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일본 사람들은 좀 야비해요. 그게 뭐예요? 약자한테 강하고 강자한테 약해요. 그래서 우리하고 안 맞아. 우리나라는 약자는 대우해주고 강자는 놈자를 붙여요. 그래서 우리가 일본 놈, 중국 떼놈, 일본은 외놈, 러시아는 러시아 놈. 그런데 우리가 필리핀 놈 그래요? 잘 안 해요. 베트남 놈 그래요? 안 해요. 우리나라는 딱 보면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 약해요. 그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해외 네티즌 그랬더라고요. 어떻게 일본과 중국 사이에 한국 같은 나라가 있냐 이거예요. 한마디로 어떻다? 한국은 중국과 일본에 비해서 의롭다는 거예요. 미국의 유명한 교수도 우리나라를 의로움으로 정의를 했어요. 옛날에는 유교적 의가 있었어요. 부모에게 효도하고 어른들을 공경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근데 우리가 이제 복음을 받았기 때문에 뭐까지? 완전 의를 가진 나라예요. 여러분 의롭게 사시기 바랍니다. 사단한테 뭐도 지면 안 된다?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된다고. 우리나라 일본하고 축구할 때 보세요. 이를 악물고 싸우잖아. 그래서 일본이 우리보다 축구 잘해요, 못해요? 순위가 좀 높아. 근데 역대 전적 누가 이겼을까요? 우리나라가 많이 이겼어요. 그건 뭐야? 우리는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된다고 <laughs> 악착같이 이기려고 한다고. 끝까지. 그래서 일본에서 막 도쿄에서 이겨서 도쿄 대첩, 야구도 그렇고 막.
우리가 마귀한테 안 질라면 요걸 잘해야 돼요. 앞으로 우리 교회 새신자들은 요거는 그냥 전문가가 돼야 돼요. 찔르면 그리스도, 눈 뜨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루에 한 번 이상 오직, 그리고 주기도문, 나와 대상자 놓고 구원의 길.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5분 구원의 길. 자, 대상자 한 권사님 한 명, 지윤종, 김혜정 권사님, 김시우. 김시우는 알아서 살아남아요. 황미애, <laughs> 양수정 집사님. 응? 집사님은 찬혁이 해도 돼요. 정덕, 아니요, 저기는 양씨 가문 얼마나 많은데. 자, 양동익, 양동익. 지선아, 김진순 권사님. 그렇지. 지금 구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아직 확실하지가 않아. 기도하면서. 김설아, 황경주, 에? 예, 황경주 기도해 줘야 돼. 김민영도 그렇고. 김시우 또 잘해야 돼. 지금 집행유예 기간이야. <laughs> 누구? 에? 없어. 집에 가기 싫어? 계속 생각해. 누구? 김혜자 사모님? 예? 아, 박철효, 이경진. 저는 정영희. 우리 최유빈이가 교회 한번 나왔는데 또 헬렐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 정영희. 예? 아, 맞아. 지영희. 아, 이 지씨 가문인데. 김시우! 친구도 없어? 네 주변에 인간이 없냐? 누구? 에? 김 우현, 의현.
네. 자, 우리 이분들을 생각하면서 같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옛뱀 곧 마귀에게 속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은 너희 아비 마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영적 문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우상 숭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되었습니다. 정신 문제, 각종 질병으로 고통받습니다. 육신 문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죽어 지옥에 갑니다. 내세 문제, 이 모든 문제가 영적 유산이 되어 후대에게 대물림됩니다. 후대 문제, 인간은 이 문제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종교를 선택하였습니다. 시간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철학을 하였습니다. 헛된 속임수요 세상 초등학문입니다. 선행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선행으로도 철학으로도 종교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습니다. 성육신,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살아나셨습니다. 부활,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 그리스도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끝! 한 가지만 요구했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믿으면 됩니다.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언제 영접해야 됩니까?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지금 영접해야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영희 씨는 하나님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의 종노릇하며 멸망받을 죄인입니다. 주님께서 지영희 씨를 위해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지영희 씨의 마음 문을 여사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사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응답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합니다. 사단 결박, 주의 천사의 보호와 도움을 받습니다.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천국 시민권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생에 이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세요. 흔들리지 마세요. 확신하세요. 이때 사단이 떠나갑니다. 말씀의 양육 받으세요. 믿음이 성장합니다. 예배 축복 누리세요. 하나님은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전도 때문입니다. 이 복음 듣기 원하는 사람을 초청하세요. 십자가의 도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구원의 길을 선포할 때 귀신이 떠나갑니다. 지역의 강한 자가 결박됩니다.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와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전도의 문이 열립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늘 구원의 길을 가지고 이거 해서 기분 나빠할 건 사단밖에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우리가 해야 될 기본을 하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말씀 붙잡아야 돼요. 자, 우리는 누구다? 또 우리는 누구다? 이번 주에 우리는 누구다?
예. 천국의 일꾼으로 동역할 자다. 이게 늘 이번 한 주간 있어야 돼요. 뭔 일 생겼다. 천국의 일꾼으로 동역할 사람이다. 그래서 마태복음 20장 1절, 천국은 포도원 주인과 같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이번 주 하나님은 포도원 주인으로 나를 일꾼으로 부르신다. 예. 그리고 마태복음 20장 6절, 종일 놀고 있는지라 하나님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나를 일꾼으로 부르셨구나. 마태복음 20장 13절, 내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한 것을 주신다. 내가 보는 땅, 내가 밟는 땅 줄 것이다. 약속. 20장 21절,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쓸데없는 기도하지 말고 주님 바라봐라. 천국의 일꾼이다. 어디 자리에 앉을까 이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오직. 마태복음 20장 26절 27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라. 섬기는 자로서 사역하자. 20장 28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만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예수님이 모델이다. 따라가자. 그래서 여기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후 예배에도 서밋의 자세를 가지고 1초, 5초, 10초, 30초, 1분, 3분, 5분, 그리고 하루 10분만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서밋의 자리에, 서밋의 위치에, 서밋의 응답을 받을 줄 확신합니다. 전성도와 렘넌트가 이 축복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할 힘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